신발 왜 나갈라고? 은호야, 신발 어디서 갖고 왔어? <laughs> 신발 왜, 은호? 나가게? 어. 신을 거야. 어머! 신겨줘? 은호. <laughs> 이따 나가자, 이따가. 응? 이따가 나가자. 신겨줘? 응. <laughs> 이거 더러워서 밖에서 신어야 되는데, 은호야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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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 <laughs> 뭐야, 은호? 역도 선수야? <laughs> 뭐라고? 은호 뭐라 했어? 그거 타? 뽕이? 이리 오세요. 흔들흔들. 비행기 타고 있어요, 은호. 비행기. 음, 맛있다.
음, 이거 맛있다. 할머니 먹은다.
은호아. 뭐야? <laughs> 몰라. 안녕하세요. 오, 조심 조심. 간다, 은호. 우와. <laughs> 우와. 비누방울? 우와. 얼른 줘. 알았어, 알았어. 맛있어, 은호야? 응? <laughs> 갑자기? <laughs> 예쁜 짓을? <laughs> 왜 예쁜 짓 해, 너? <laughs> 맘맘맘맘. 음, 맘맘맘. <laughs> 갑자기 왜 예쁜 짓 해, 너? <laughs> 얼른 냠냠이 해. 냠냠냠. 그게 뭐야? 아! 아, 예쁘지? <laughs> 냠냠이. <laughs> 귤. 오잉? 다시 넣어봐. 우와, 잘하는데. 자, 박수, 박수. 어. 우와, 어, 은호 너무 잘한다. 이것도 해. 은호 아빠 어딨어, 아빠? 아빠. 그거 읽을 거야? 갖고 와.
아빠.
아빠!
아빠.
아빠.
아빠. 은호, 아빠.
<laughs> 왜 모른 척해, 은호?
아빠 모른 척해.
은호 아빠.
아빠.
가자.
가자. 아빠. 아!
어.
뭐야?
아.
아!
어.
아빠.
어이구. <laughs> 신발 신을 거야? 어, 은호가 신어. 이따 나가서 신어야지, 은호야. 저기 나가서 신자. 가자.
인형이다.
그거 할 거야? 그게 뭔데, 은호야? 어, 어, 너 그러면 그거 할 거야? <laughs> 또 뭐? 그것도? 뭔데? 뭐 사줄까, 은호? 골라봐. 그거 집에 있잖아, 은호. 그거 집에 있는데.
카카오톡 선물하기에서 다이소 모바일 상품권을 구매하세요. 선물이 고민될 때 다이소 모바일 상품권. 언제나 우리 국민가게 다이소.
또 샀어. 야, 두 개?
똑같은 거 두 개야?
이제 됐대.
아, 그래? 오케이.
은호 비행기 어딨어, 비행기.
비행기. 비행기 어디?
비행기.
비행. 그치.
맞아요.
어, 오늘 기차 오늘 어디? 기차?
기차가 어딨지? 기차?
기차 어디 있지? 기차?
기차 안 보여?
안 보여. 오.
맞아요. 우와!
우와, 기차.
기차. <laughs> 잡아버렸어. 흔들흔들. 흔들흔들. 어? 응까? <laughs> 그게 뭐야? 응까? <laughs> 까라? <laughs> 응까. 어. 얼른 마셔. 자꾸 마셔. 안 마셔? 맛있어? 맛있어.
응. 자, 여기 붙여봐. 아빠 안 와? 어, 아빠가 안 와? 뭐야? <laughs> 뭐라고? 아니, 아니? 아빠가? 어. 어, 아빠가 안 왔어? 아빠, 어. 아빠 왜 안 오지? 어, 그니까. <laughs> 어디가? 어? <laughs> 가자, 가자. 그니까. 어머, 누구야?
아야 아야 아야. 아빠. 아야.
<laughs>
일로 일로. 아까야 일로. 일로.
가자. <laughs> 뭐라고?
일로 일로. 아빠.
아래가.
아래가.
그 일본 아니야, 은호야?
<laughs> 갑자기 일본어라는 은호상.
<laughs>
음. 에?
엄마한테 와, 얼른 와.
맛있지? 역시 여름에 시원하고 이지.
<laughs>
난 병에 담아줄게.
아, 어, 이게 재밌대, 은호는. 냠냠냠냠. 아빠를 왜 때려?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하이파이브.
안녕, 안녕.
안녕. 하이파이브.
잔디 만져볼 거야. <laughs> 만져볼 거야. 만져봐. 천천히 와. 만지고 싶어? 어, 어, 어. <laughs> 묻었어? <laughs> 묻었어? <laughs>
뭐라고? 네? 응. 다이소게 진짜 가성비 이겁니다. 어, 어, 예. 어. 번호판. 응?
밖에 뭐가 있어?
응. 은호 거, 은호 거.
아! <laughs> 아빠가 운전을. 아빠 또 넣었어요, 은호가.
와, 다이소 완전 즐기고 있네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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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야!